아니, 카메라를 도대체 몇 번씩 떨어뜨리는 거야 도대체. 나 진짜 미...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이 영상은 작년 십일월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해파랑길을 걸었던 영상인데 계절상 맞지 않아서 올리지 않았고, 그리고 뭐랄까 너무 노잼이랄까, 그래서 올리지 않으려고 했던 영상인데 손가락이 다쳤다고 가만히 있자니 이거 너무 허전해서 견딜 수가 있어야 말이죠. 새해부터 안 좋은 소식을 전한 것도 죄송스럽고요. 신기 신기 신기해요. 맞아요. 신기했습니다. 해파랑길 칠 코스는 대나무 숲이 아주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태화강 줄기를 따라서 걷는 거예요. 해파랑길 칠 코스가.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여기서 끝납니다. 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오른쪽에 태화강이 흐르고 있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대나무 밭이 있어요. 너무 엄청 많아요. 반대편에도 지금 엄청난 대나무들이 있어요. 지금 반대편에 보이는 것들이 다 대나무 밭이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제가 이렇게 지나서 다리 건너가지고 이 길을 따라가나 봐요. 가보자고요. 분위기 좀 잡아보려고 했더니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모자 왜 이렇게 썼냐고요?
해가 이쪽에서 내리면은 이렇게 쓰고요. 해가 이쪽에서 내리면은 이렇게 씁니다. 정면에서 해가 오면은 이렇게 씁니다. <laughs>
자, 이제 대나무 숲길이 끝나니까 억새 군락지가 나왔어요. 이쪽에 억새 군락지들, 억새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이번 가을에 억새를 보러 못 갔는데 여기서 다 보네요. 아니, 카메라를 도대체 몇 번씩 떨어뜨리는 거야 도대체. 나 진짜 미치겠네 정말. 마이크도 지금 고장나서 난린데 지금. 아, 진짜 불안하다 불안해. 여기 제 뒤에 태화로를 지나고 있어요. 엄청 으리으리해. 왜 이렇게 으리으리해? 와, 바로 앞에 태화강. 자, 이렇게 억새길을 계속 지나가고 있어요.
자, 해파랑길 팔 코스 시작 지점 염포산 입구에 왔습니다. 요거로 인증을 또 했습니다. 여기 인증 박스에. 염포산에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지쳤어요. 근처에 작은 공원을 찾았습니다. 제가 지금 어떤 공원에 왔거든요. 근데 이 근처에 모텔도 없고요. 뭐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공원으로 왔어요. 공원으로 왔습니다. 휴. 지금 여기 동네에 초등학생들이 모였어요. 지금 대략 난감합니다. 지금 부모님 부른다고 막 그러시는데 어떡하지? 살다 살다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요. 여기가 주택가 안에 있는 공원이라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진짜 쉬라고요. 제가 살다 살다 진짜 별거를 다 해보네요. 진짜. 진짜 별걸 다 해봐 진짜로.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날씨가 춥지가 않아요. 그래서 에어매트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발포매트에 침낭만 깔고 자겠습니다. 아까 억새밭에서 어떤 사진 찍는 작가 선생님께서 이걸 주고 가셨어요. 감을. 감을 많이 주고 가셨어요. <laughs> 고생한다고. 귤은 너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도시락을 사왔습니다. 요거랑 소주 작은 거. 그리고 계란도 있지요. 귤도 있고 먹을 거 되게 많네요. 음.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에 다 돌려왔어요. 데펴서 왔어요. 살짝 식긴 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백패킹 다니실 때 이런 거 다 가지고 다니시죠? 여기다가 쓰레기를 바로바로 놓을 거예요. 냄새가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지금 모기 있는 거 실화냐고. 모기가 들어왔어요. 그만큼 여기 울산이 날씨가 좋다니까. 모기 잡아야 돼 지금. 나는 안 돼. 모기들이 나 엄청 좋아하거든. 힘들어서 그런지 되게 다네. 달아요, 달아. 음, 맛있어요. 아니 이거 스위블 되는 카메라 쓰니까 이게 또 안 좋구만. 내 모습이 보이니까 너무 웃긴다. 아니 카라비너 여기 다 가리고. 아, 너무 웃겨 어떡해. 아, 아 제가 카라비너를 모자 뒤에다가 걸어놓고 이거를 가방에다 메고 다니거든요. 아 이게 튀어나와가지고 나 진짜 한참 웃었는데 뭐가 지금 여기를 가리고 있어서 지금 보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아 <laughs> 진짜.
아, 인생 참 재밌다. 그죠? 인생이 참 재밌어요. 제가 언제 이렇게 공원에다가 <laughs> 공원에다가 텐트를 쳐보겠어요, 진짜. 여기 씨씨티비 있어가지고 누가 오셔가지고 막 저 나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 그러면 갑자기 쫓겨날 수도 있, 있거든요, 여러분. 진짜 걱정된다. <laughs> 여기 주민분들이 운동하시는 제가 이럽니다. 지금 상황이 이래요. 뭐 나중에 추억이 된다 이런 말을 하실 거죠? 이런 생각 하실 거죠? 괜찮아요. 부끄러운 건 제 몫이니까요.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아시죠? 바나나. 음, 맛있어. 밖에 비가 와. <laughs> 진짜 기가 막히다. 비가 온다 진짜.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민분들이 나와서 운동을 하고 계시는 그런 공원이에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저 진짜 몸이 너무 힘들어요. 저 텐트 치다 지금 쓰러질 뻔했거든요. 제가 민, 민폐 안 끼치고 오늘만 있을게요. 네, 괜찮. 네, 감사합니다.
네.
제발,
자, 조던 아이유가 준비하고 있고요.
제발, 그러지 마.
세트피스. 자, 아, 조던 아이유가 올렸습니다.
으, 제발.
어, 흘러갔고요. 다시 한번. 아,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진짜야? 진짜야? 말도 안 돼! 가나한테 두 골 먹힌 거 실화? 저는 근데 끝까지 보고 싶은데요. 졸려서 못 보겠어요. 내가 졸려서 그렇지. 응. 잘 자요. 암전할게요. 음. 암전.
비가 억수로 많이 내립니다. 우짭니까? 지금 이 사태를 우짭니까? 하, 미치겠다. 비예요, 비. 일단 일기예보 상으로는 아홉 시 그친대요. 여덟 시. 여덟 시가 아직 안 됐거든요. 아, 아홉 시. 지금 비가 와서 <laughs> 진작에 출발했어야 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제가 이 정자에서 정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진짜 새로운 경험이다, 진짜. 아침 아홉 시가 되니까 진짜 거짓말처럼 비가 뚝 그쳤네요. 날씨 왜 이렇게 정확하지? 하여튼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 정리, 정리! 화이팅, 화이팅! 안녕? 먹을 거 줄까? 뭐 먹었어? 근데 이거는 너 먹을 수 있냐? 응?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먹어봐. 역시 아침 공기가 좋아요.
출발하려고 하니까 또 비가 와요. 그리고 제가 있던 자리는 아주 깨끗하게 뭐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치웠습니다. 네. 제가 카메라 비커버를 가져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때문에 우비를 입고 가방도 씌웠고 나도 씌웠고 카메라 쟤 어떡하지? 진짜 걱정된다. 비 온다. 자, 오늘은 팔 코스를 걷습니다. 가볼까요? 으아! 출발! 공원 앞에 노인정의 양해를 구하고 세수 양치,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끝!